경기도 일대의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평당 800 이상이 거의 다 나오더라고요.
네.
아무리 외곽이라도. 지금 천안, 평택도 뭐 750, 800이니까. 자, 그러면 조만간 한 6개월에서 1년 안에는 다들 평당 1000을 찍을 거라고요.
쌤을 제가 보면서 진짜 부러운 게 하나 있어요.
네, 어떤가요?
어떻게 <laughs> 아, 네.
외모? <laughs>
외모도 뭐 부럽긴 한데. <laughs> 네. 더 부러운 거는 어떻게 그렇게 투자를 잘 할 수 있었는지 그게 궁금해요.
이거는 사실 운도 좋았죠.
네.
근데 돌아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조금 남들보다 반발짝 또는 한 발짝 미리 갔던 거, 한 발짝 빨리 실행을 했던 게 성공이라면 성공의 좀 비결이 아니었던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그 방법이라는 게. <laughs>
그렇죠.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런 거죠. 누구나 다 A급을 원해요. 특히 내 집 마련이나 투자는.
네. 네네.
그런데 그거는 이미 가진 자들의 영역이잖아요. 우리 강남 좋은 거 다 알지만 강남 들어갈 돈 또는 서울에 내 집 마련할 돈 있냐 이거지.
음, 네.
그럼 그거를 모으기 위해서 계속 기다린단 말이에요.
어,
또는 비슷한 레벨을 찾기 위해서 시간을 보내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돈을 모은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시간에 차라리 B급 또는 B 플러스급 정도를 사놓고 여기서 내가 돈을 모아서 B 플러스에서 A 마이너스 그 다음 A 플러스로 가야지, 처음부터 완벽한 물건을 잡으려고 사람들은 하기 때문에 또는 내 집 마련을 그런 지역을 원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늦어지는 거죠.
네. 음, 남들보다 조금 더 뭔가 한 발짝 앞서 들어갔다는 말씀이시죠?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동일한 건데 이 시기에 집값이 오르는 거는 신축이 부족해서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네.
아파트 부족한 건 있지만 신축이 부족한 건데, 근데 서울에 있는 신축은 너무 비싸다 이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서울보다는 오히려 경기도의 위성 도시에 있는 신규 공급되는 택지지구 또는 이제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 초기 단계에 들어가 버리는 거죠. 예, 그게 저는 처음에 되게 저렴한 가격에 사서 지금 뭐 많이 오른 데는 분양가 대비 3배가 오른 데도 있어요.
구체적으로 좀 지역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네.
처음에 서울 내 집 마련이 안 되다 보니까 구축을 샀다가 그리고 이제 신축이 귀해질 거로 생각을 하고 위례에다가 이제 사는 거죠.
음,
근데 위례도 아파트가 너무 비싸니까 아파텔로 샀어요, 처음에.
음, 네. 아파텔이요.
예, 이제 투룸 이상의 뭐 3억 정도만 샀어, 그 당시에.
얼, 3억이요.
예, 그것도 뭐 지금 뭐 7억, 8억 넘어가니까요.
와,
그런 식으로 들어가서 다음에는 이제 위례가 이제 많이 오르니까 다음 그러면 개발되는 데 어딜까, 연결되는 라인이 어딜까 했는데 하남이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미사로 달려갔죠. 34평 기준으로 3억대 분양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3억 후반대.
3억이요? 하남 미사를 3억이요?
하남 미사가 초기에 3억 6천, 3억 7천, 뭐 4억 정도의 분양을 했었어요, 초기에는.
와, 평당가로 따지면 그때 저 정도 되네.
아니 뭐 평당 800만 원, 뭐 900만 원 이럴 때였죠.
<laughs> 지금,
자, 그러고 나서 미사에 제가 두 채를 샀습니다. 얘도 이제 많이 오르는 거야. 그럼 이제 어디로 또 연결이 될까 해서 찾았던 데가 강 건너 다산 신도시였어요.
네. 와,
다산은 최고 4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네 채요?
네, 뭐 와이프랑 같이 했을 때.
와.
이거는 이미 맛을 봤잖아요. 연결되는 위례, 그리고 미사, 그리고 강을 건너서 다산까지. 다산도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4억 정도에 샀는데 그 아파트가 이미 이제 10억을 돌파를 했어요.
오. 음.
입주한 지 2년이 좀 지난 시기에.
네네.
그래서 이거를 알면 남들은 아직도 인프라가 없고 많이 시골이라고 그렇게 무시했던 지역이 연결되는 지역이 다 오르면 따라서 오를 거고, 오히려 서울 중심 들어갔을 때보다 효율이 더 좋았다.
아, 네네.
수익률이 더 높았어, 사실. 투자금이 적었으니까 일단.
음.
그래서 이것도 부동산 투자에 좀 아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이야 이제 하남이나 구리나 남양주나 이런 데가 이제야 각광을 받고 있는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이 어디야 이러면서 다들.
아, 이제 알지. 예. 아, 심지어 제가 위례 산다고 하면 위례가 어디냐, 남한산성 막 이러고 있어요. 막 그거를 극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똑같이 지금 아파트가 좋지만 아파트 규제 너무 심하잖아요.
음, 네네.
그럼 다음 어디예요?
맞습니다.
아파텔. 아파텔 또 다음이 어디야? 또 생활형 숙박시설.
네.
생숙 다음을 또 찾으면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가면은 투자할 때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오늘 수도권 신도시 쪽, 택지지구 쪽에 투자할 만한 걸 또 이렇게 알려주신다고 해서.
아, 그렇죠. 저희가 지난번에 시흥을 얘기했잖아요.
네. 네.
시흥은 이제 좋은지 많이 알게 됐어.
그래서 저 궁금한 게 서쪽은 이미 좀 알았어요.
네.
근데 이제 동쪽이 궁금한데 특히 제일 관심 안 갖는 동북부.
아, 그렇죠. 동북부 지역이 가장 소외되어 있죠.
<laughs> 네.
관심에서.
맞아요.
특히 의정부, 양주, 동두천. 이 지역도 오른다니까요.
근데 그래서 수도권 신도시 택지지구 투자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자, 방법은 빨리 들어가면 돼요. <laughs> 자, 뭐냐면 서울이 뜨거워진다. 그러면 업무지구에서 연결되는 철도 라인으로 개발되는 신도시들 또는 뭐 3, 40분 이내에 대중교통으로 출퇴근 가능한 지역을 보면 되는데, 네, 아까도 앞에 말씀드린 대로 위례가 가격이 비싸지면 당연히 성남이나 하남 미사 쪽이 이제 또 연결이 되는 신도시들이잖아요.
네.
네, 이쪽으로 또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뭐 금토지구나 위쪽으로는 미사지구. 네, 그렇게 먼저 선점을 하라. 처음에 이 황무지로 보이는 초기 신도시에 들어가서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아니면 아예 시범단지 이런 데 분양을 받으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음, 음. 연결되는 지역 초기 분양을 노려라.
그렇죠. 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 이렇게 초기에 봐야 되냐면, 네, 뭐 다음에 보시면 구조상 무조건 처음에 분양했던 것보다 인건비, 자재비, 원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그뿐만 아니라 상승장에서는 그 처음에 분양받았던 애들이 입주할 때가 되면 또는 그 전에 프리미엄이라는 게 붙는다고요.
네.
시세가 반영이 돼요.
네.
그래서 그 시세와 인건비, 자재비, 토지비 같은 원가가 올라가면서 무조건 뒤에 나오는 분양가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 처음에 분양받는 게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차원에서도 초기에 분양을 받기를 추천드리죠.
음. 그리고 보면 1년간 레미콘값이 20%, 철근이 200%, 운반비가 7%, 인건비가 10%, 전선 40%.
그렇죠.
저기다가 땅값이 또 빠졌네.
아, 아, 네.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오르고 있어요. 공시가만 해도 지금 뭐 10%씩 거의 오르잖아요.
네네.
근데 수도권 지역에 땅이 없어 지금. 특히 뭐 아파트나 대규모 부동산을 지을 수 있는 땅이 없기 때문에 토지주들이 요즘 갑이잖아요, 완전.
음, 네.
와, 근데 철근 200%는 진짜 대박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지금 봐봐. 앞으로 나오는데 신규 분양이 나오면 비싸겠어? 지금보다 싸겠어?
비싸죠.
그쵸. 그럴 수밖에 없죠. 거기다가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분양을 받는 건 로또였잖아요. 근데 9억이 넘어가면 이제 대출이 안 되고, 거기다가 공시가를 너무 많이 올려놔가지고 땅에 대한 가격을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의외로 지금 아파트 분양이 분양가가 많이 오르고 있어요. 공시가가 오름에 따라서 땅값이 반영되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받는 게 유리해. 그럴 수밖에 없어요. 대출도 그렇고 토지값이 오르기 때문에요. 좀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요.
네.
최근에 우리가 지식산업센터 분양 하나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고객 한 분이 분양 받으신 데가 저희 지인이기도 하고요. 양주에 드라이브인이 되는 1차를 받았어요.
오,
그리고 지금 뭐 얼마 안 지났잖아요. 지금 작년에 받았으니까 그 1차 때 가격이 평당 590, 600 뭐 이 정도에 잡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불과 6개월 사이에 최근 2월에 분양을 한 애가 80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거의 뭐 20, 30% 그냥 올랐다는 거예요. 6개월 사이에. 그렇다고 입지가 특별히 좋느냐? 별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뭐 1차가 조금 더 대로변에 있지 않았어요? 1차가 다 팔리고 피가 조금씩 붙다 보니까 오히려 건축의 비용도 올라가고 그런 것도 있어요.
음,
어디가 선인지 후인지 모르겠지만 얘가 피가 붙어서 2차가 비싼 게 아니라 오히려 1차가 피가 거의 없다가 2차가 비싸게 나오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처음에 분양한 애를 피를 주고서라도 사게 돼버린 거죠.
네. 네.
그럼 결국은 1차를 받은 분들은 최소한 평당 150 정도는 안전마진을 먹었다.
음,
20평만 해도 3천만 원, 40평만 해도 6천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된 거고, 좀 큰 평수로 가면 뭐 억대로 그냥 거의 시세 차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근데 3차가 얼마에 나오느냐?
3차가 지금 뭐 900에서 1000 정도 얘기하더라고요, 현장에서.
그렇죠. 뭐 지금 900, 보수적으로 잡으면 900이고요.
네. 네.
뭐 950, 뭐 이 정도도 얘기 나오더라고.
네.
그리고 올 연말에 예정된 4차는 무조건 평당 1000을 넘을 거라고요. 자, 이러면 불과 1년 2, 3개월 차이만에 거의 40% 이상이 분양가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고 있는데 뒤에 잘못 받으면 힘들고 시세 차익의 프리미엄이 아니라 마이너스 P도 생길 수가 있어요. 진짜 뒤로 갈수록 위험해진다고요.
네.
자, 반면에 초기에 인프라는 약했고 알려지기 전에 잡았던 분들은 처음에 분양가가 워낙 낮으니까 가만히 앉아서 지금 P 뭐 평당 100에서 300까지도 지금 노릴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예, 그런데 이 지역뿐만 아니라 경기도 일대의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평당 800 이상이 거의 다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무리 외곽이라도. 지금 천안, 평택도 뭐 750, 800이니까. 자, 그러면 조만간 한 6개월에서 1년 안에는 다들 평당 1000을 찍을 거라고요. 조금 외곽이라고 하더라도 드라이브인 위주로 본다고 하면 평당 800 정도도 무난히 투자 수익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이 가격이나 일정이 확정된 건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이제 그런, 예, 얘기란 거죠.
그렇죠. 뭐 최근에 고양 지축이 평당 1400인데 다 팔렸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덕은이랑 향동이 800, 900을 분양했던 애들이 이제 피가 붙고 이제 나온 애들은 1200, 1300, 1400에 나온대요.
네. 네.
그럼 여기도 뭐 20, 30% 그냥 오른 거잖아.
저기 6차 부지까지 확정된 곳이라는 거예요, 양주가. 그렇다면 지금 2차니까 앞으로 3차, 4차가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 2차를 사도 충분히 이제 이익이라는 거잖아요.
뭐 그쵸, 날 수 있죠. 양주 같은 경우는 6차까지 확정이 됐기 때문에 늦어도 2, 3차 안에는 분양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면 차라리 좀 더 싼 거를 이미 피를 주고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 라인에 IC가 들어오는 드라이브인을 본다고 하면 저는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아요. 안에 있는 불법 창고들과 공장들을 이주를 시켜야 되잖아. 얘들이 지금 이미 다산이나 구리나 하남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비싸졌다고.
네.
특히 이제 규모가 큰 애들은 이제는 더 이상 외곽에 작게 못 들어가다 보니까 얘가 의정부 양주로도 밀려나고 있어요.